예, 복되고 즐거운 안식일입니다. 어, 오래간만에 또 반가운 얼굴, 또 새로운 얼굴 또 뵐 수 있어서 어, 기쁩니다. 어, 이 만물이 약동하는 어, 계절입니다. 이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도 주님 안에서 새롭게 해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봄의 행진은 약, 만물의 약동으로 시작합니다. 또 생명의 부활로 시작합니다. 오늘 저는 믿음의 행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경 봉독을 읽었기 때문에 성경 본문을 읽지 않겠습니다. 여기에 말씀에 보면은 이 나아만 장군이 나옵니다. 이 나아만은 아람 왕의 신복 중에 신복으로 왕 앞에 크고 존귀한 자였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쓰임을 받는, 받은 사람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그를 사용하셔서 아람을 구원하셨고, 그리고 그는 큰 용사였습니다. 그러나 그 큰 용사에게 문제가 있었는데 그 한 가지 문제가 문둥병에 걸렸다는 것입니다. 가장 존귀한 자였지만, 나라를 구원하였지만 자신의 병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없었습니다. 이 프레드릭 더글라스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만일 투쟁이 없다면 전진도 없다라고 했어요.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만이 우리가 믿음을 활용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특별히 나아만 장군과 이 포로로 잡혀온 한 작은 선교사를 통해서 이 믿음의 행진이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 어, 믿음의 행진은 믿음의 말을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 계집아이가 이제 포로로 붙잡혀 왔습니다. 그녀는 나아만의 아내를 수종하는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그 소녀가 이 군대 장관의 집에서 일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그 집에 갔더니 아주 화려찬란한 그런 가구들도 많이 있었을 것이고, 또 궁궐 같은 집에서 또 푸짐한 음식과 수많은 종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밝고 아름다운 곳이었어요. 그런데 그 주인의 아내의 얼굴에 이제 얼굴이 좀 어두웠습니다. 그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그녀의 자랑이 남편이 문둥병에 걸린 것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되자 그 소녀는 그 주모에게 말하기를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저가 그 문둥병을 고치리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엘리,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기만 하면 병이 나을 수 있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이 문둥병에 걸리면은 격리가 되고 또 죽을 운명에 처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누구에게도 들어보지 못한 이야기를 이 한 계집 아이로부터 듣게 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가진 아이의 말이 일말의 희망을 어두운 그녀의 얼굴에 비친 것입니다. 이 믿음의 행진을 하기 전에 믿음의 말이 필요합니다. 오늘날 희망과 소망을 고취시키는 말이 필요합니다. 근데 어떻게 이 소녀는 이 믿음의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 소녀에게는 선지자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에 대한 신뢰가 있었습니다. 그 소녀의 삶의 초점은 하나님과 선지자의 말씀에 있었습니다. 그, 그 소녀의 형편을 보면 그 소녀는 지금의 포로로 잡혀왔어요. 그리고 현실은 암울했고 미래는 암담했을 것입니다. 부녀를 만날 수도 없고 또 고향으로 돌아갈 수도 없어요. 그러나 그 소녀는 그 암담한 현실과 미래를 선지자를 믿는 믿음으로 극복하고 믿음의 말을 한 것입니다. 그것도 자기의 부모와 자기의, 자기를 부모와 헤어지게 하고 자기의 나라를 예, 정복한 적국의 장군에게 이러한 말을 한 것입니다. 이거는 믿음이 아니고서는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그 소녀는 선지자에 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이 사마리아에는 그 당시에 엘리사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엘리사 선지자 이야기를 보면 그가 많은 이적을 행했는데 그 중에서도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렸고요. 또 그가 이 소태 그 사막에 독이 있어가지고 그 국을 마실 수가 없는데 그것을 해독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리떡 스무 개와 채소로 백 명의 사람들을 먹인 이적을 했어요. 그러니 이런 이적이 있을 때마다 이 부모가 이 소녀에게 말을 했을 것입니다.
엘리사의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선지자를 믿으며 어떤 환경과 처지에서도 형통할 것이라는 말을 그 소녀는 귀가 딸도록 들었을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로마서 십 장 십일 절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니 이 부모가 먼저 믿음의 말을 그 소녀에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녀는 그 부모의 말을 귀담아 잘 듣고 선지자를 믿고 신뢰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려움이 있을 때 선지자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냥 반사적으로 믿음의 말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 소녀는 문둥병이 어떤 병인지, 어떤 약이 좋은지, 어떤 의사가 좋은지 아무것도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선지자에게 가면 나을 수 있다는 것을 믿은 것입니다. 이 마음의 생각이 행동이 되고 행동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품성이 되고 품성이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합니다. 이 습관이 영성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소녀가 그런 말을 한 것은 그 소녀의 품성이 형성되었다는 것입니다. 매일의 삶이 그 소녀의 품성을 형성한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어, 사람의 예가 요셉입니다. 요셉은 야곱의 아들이었고 귀여움을 독차지한 그런 귀한 아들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이 아버지로부터 베델에서 있었던 이, 이야기, 베델에서 어려웠을 때 사닥다리로가 나타난 그런 이야기라든가 얍복강가에서 에서의 큰아버지를 만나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자기를 만나 주셨고 이름을 바꾸게 하신 그런 이야기들은 항상 그에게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성을 느끼고 하나님이 언제나 어려울 때 도와주신다는 것을 신뢰하게 된 것입니다. 이 요셉은 형들의 미움으로 하루아침에 애굽의 노예로 팔려갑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이 보디발의 아내가 그와 동침할 것을 강요합니다. 그때 요셉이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에 보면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죄하리이까. 그 엄청난 이 어려운 때, 어려운 시험의 때에 반사적으로 이 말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요셉이 꿈을 해석한다는, 잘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바로 왕이 불렀습니다. 그때 바로 왕이 너는 참 꿈을 잘 해석한다고 하더라고 얘기했더니 요셉이 말하기를 창세기 사십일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는 내게 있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바로에게 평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하나님이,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자동적으로 반사적으로 나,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 작은 소녀도 반사적으로 주인의 병을 나을 방법에 대해 서슴없이 믿음의 말을 한 것입니다. 부모가 믿음의 말을 했지, 한 것도 중요하고, 중요한 건 요셉이 부모의 신앙을 받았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계집 아이도 뭡니까? 부모로부터 믿음의 말을 들었을 뿐 아니라 그 믿음을 자기 것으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 소녀의 믿음의 말은 믿음의 반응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하나님과 선지자를 믿고 신뢰함으로 희망을 잃은 사람들에게 믿음의 말을 하는 믿음의 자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 믿, 믿음의 행진은 믿음의 반응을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말은 믿음의 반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좋은 소식을 전하면 들은 사람이 영향을 받아요. 나쁜 소식을 전해도 영향을 받습니다. 비록 상황이 불리할지라도 긍정적인 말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물론 그 말을 받아들여야지만 좋은 결과가 있긴 합니다. 그 작은 소녀가 한 믿음에 찬 말은 그 여인의 마음에 그동안 잃어버린 희망을 되찾게 해주었어요. 티 없이 맑은 그 소녀의 말은 너무나 자연스러웠고 그 여인의 마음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아무리 작은 돌이라도 호숫가에 던져지면 파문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말랄라, 말랄라라는 소녀를 아십니까? 여러분 중에서 아마 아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이 말랄라는 이 파키스탄에서 태어났는데요. 이 탈레, 탈레반이 여성들은 교육을 받을 권리가 없다고 이야기하자 그것을 비판을 했어요. 그리고 여성들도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 괴한이 나타나서 그녀의 머리에 총 세 발을 쐈습니다. 근데 기적적으로 치유를 받아서 그 전보다 더 인권운동에 참여하게 되고 노벨상도 받게 되고, 이 작은 여, 여아이의 그 신념에 찬 말은 전 세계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군대 장관 나아만의 여주인이 영향을 받았어요. 그는 호화로운 집에서 부귀영화를 누리고 살지만 희망이 없는 반면에 이 계집여종은, 계집종은 부모를 떠나고 고향을 떠나 고생하며 종노릇하면서도 남이 갖지 않은 그 무언가가 있었고, 그의 얼굴에서 어두운 표정보다는 명랑하고 밝은 표정을 본 까닭입니다. 그것이 그 여주인의 마음에 확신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의 성실성이 고려가 되어서 군대 장관 집에 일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녀가 진심으로 한 조언은 그 두 부부의 마음을 흔들어 놓기에 충분했던 것입니다.
믿음의 말 이전에 믿음의 삶이 있었던 것입니다. 매일의 삶에서 그 소녀는 주인의 신임을 받게끔 생활을 예의 있고 바르게 한 것이지요. 이 나아만과 여주인이 그 소녀의 말에 믿음으로 반응합니다. 우리가 믿자의 본전, 본전이라는 말이 있듯이 보통 아이의 말을 우리가 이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이 두 분은 긍정적인 모험을 합니다. 왕에게 갔어요. 그리고 그 여, 그 여아이의 간증을 왕에게 얘기합니다. 선지자에게 가면 저 병이 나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왕이 이 아이의 말을 군대 장관이 들었잖아요. 그것을 신임을 했다는 거예요. 갔다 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있는 선지자에게 갔다 오라고 한 것입니다. 그 나라에서 어떤 병을 고치는 것이 아니고 적국인 나라에서도 선지자가 고칠 수가, 내 종을 고칠 수만 있다면 내가 보내겠다는 거예요. 자존심을 완전히 다 내려놨어요. 그리고 편지를 보냈습니다. 저희의 종을 문둥병에서 고쳐주옵소서. 왕도 그 여아이의 믿음의 말에 반응을 합니다. 근데 이스라엘 왕이 반응을 하는, 반응을 이렇게 합니다. 열왕기하 오 장 칠 절에 보면 그가 옷을 찢고 내가 어찌 하나님이 관대 능히 사람을 죽이며 살릴 수 있으랴. 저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 보내어 그 문둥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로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 알라 하니라. 그러니까 이 군대 장관과 이 부인과 왕과 다 이 좋은 반응을 하는데 정작 좋은 반응을 해야 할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오해를 하는 것입니다. 자기 옷을 찢고 말이죠. 또 오해를 하게 됩니다. 전쟁을 하기 위한 편지라고 얘기, 이제 생각을 하는, 하는 것입니다. 그 소식을 선지자 엘리야가 듣고 나아만을 자기에게 오도록 합니다. 그리고 요단강에서 일곱 번 씻으면 나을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나아만이 노했어요. 열왕기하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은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가로되 내 생각에는 저가 내게로 나와서 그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부르고 당처 위에 손을 흔들어 문둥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강 아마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이켜 분한 모양으로 떠난, 떠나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계속 믿음의 행진을 하다가 이 나아만이 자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선지자는 요단강에서 가면은 씻으면은 나을 수 있다고 했는데 이 나아만이 자기 생각 때문에 믿음의 행진을 멈추게 했습니다. 이 믿음의 행진을 멈추게 하는 것은 자기의 생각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생각할 때에 우리 마음에 평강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어떤 한 사람이 일을 하는데 이제 점심시간에 항상 도시락을 먹어요. 근데 항상 먹으면서 아, 나 이 음식 먹기 싫다고.